출동 준비 완료! 택배 왔습니다. 아, 왔다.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호기, 이분은 우리 할아버지셔. 어? 최고야, 최고. 내가 주문한 외발 자전거.
잘 타는데.
멋지다. 나 오늘 처음으로 무대 위에서 묘기를 선보일 거야.
여보세요?
아버님, 기차가 멈췄어요. 아직 가는 길인데 눈 때문에 기차가 못 움직여요.
아, 안 돼.
걱정 말아요. 이 세르게이가 어떻게든 해결해 볼 테니까요.
제가 눈더미를 뚫어서 터널을 만들게요. 호기 스핀!
신사숙녀 여러분, 꼬마 곡예사 유리. 자, 이번엔 떨어뜨렸네요.
가족들 없인 끝낼 수가 없어요, 할아버지.
도착했군. 정말 짜릿한 여행이었어.
모두 서둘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리트볼스키 서커스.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